이제 2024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올 한 해도 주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은혜의 한 해요, 또 축복의 한 해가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축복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인사합니다. 축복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축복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독교 서점에 갔다가 눈에 들어오는 책 한 권이 있었습니다. 그 제목이 제 눈에 들어왔는데 그 책의 제목은 삶이 뜻대로 안 될 때라고 하는 책입니다. 바로 이 책인데 그렇게 크지 않은 책입니다. 이 제목을 제가 봤을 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줄 것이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이 책은 카일 아이들먼이라는 목사님이 쓰신 책입니다. 이분은 전에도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목사님이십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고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총 12과로 되어 있는 책인데 제가 오늘 주일하고 여기 광고한 대로 특별 새벽 기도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진행을 하는데 5일입니다. 그러면 6일이 되는데 제가 두 과씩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신년성회의 주제는 주님과 다시 연결되라, 그런 주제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다시 연결돼서 주님과 함께하는 한 해, 또 주님이 주신 능력을 얻는 한 해, 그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축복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은 미국에서도 또 세계적으로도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분도 사역을 하다 보면 어려운 시간이 찾아옵니다. 자신에게 사역의 어려움이 찾아왔는데 한 친구가 리더십 코치한테 도움을 좀 받으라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만약에 그 리더십 코칭을 받으면 자기가 좀 연약한 사람으로 느껴질까 봐 사실은 마음이 내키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다는 한계를 경험할 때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리더십 코치한테 도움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그 리더십 코치가 마치 그 의사가 환자에게 몸의 상태를 하나하나 점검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어떤 질문이 있었냐면, 당신의 방식이 잘 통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방법이 잘 통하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을 받고 그는 몹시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그 질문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찾아와서 상담을 요청할 때 늘 하던 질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자신이 했던 질문이 당신의 방법이 잘 통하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는데 이제 자기가 그 질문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내 방식이 잘 통하지 않는다면 무엇이 문제인가 자기를 되돌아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하게 되냐면, 예수님이 잡히시고 돌아가시기 전 했던 고별 설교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부터 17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그 고별 설교를 통해서 설교를 하며 자기를 점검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 고별 설교를 택하게 됐냐면, 사람이 죽기 전에는 가장 중요한 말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고 돌아가시기 전에 이 고별 설교에 우리를 향하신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고별 설교를 통해 말씀을 나누는데, 그 고별 설교 안에 있는 15장 1절을 보시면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포도원의 농부가 되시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가 되신다. 우리는 뭐가 된다고 말씀합니까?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봉독했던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인데 이번 말씀의 주제가 되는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내 안에 있어야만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가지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 6절 말씀처럼 말라지게 돼 있고요. 그리고 아궁이에 던져지는 땔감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포도나무에 연결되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방식대로 되지 않고 있다면 우리를 점검해 봐야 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정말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나를 점검해 봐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조금이라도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처럼 우리는 전혀 아무 열매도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과 연결되는 것이 먼저인데 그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내 방법과 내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애를 써도 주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주님과 연결되는 것이 첫 번째다. 주님과 연결돼야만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한 해에 많은 결심을 하는데, 여러분 오늘 새해 첫 주일에 결심할 때에 올해는 내가 주님과 잘 연결되어 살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결심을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출발점이 될 것이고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주님과 잘 연결될 때에 우리를 통해 주님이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잘 연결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이것을 체인을 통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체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이거 안에 이것이 있고 이거 안에 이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에베소서 3장 16절과 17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으로 여러분을 강하게 해주셔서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스도를 모셔드림으로써 그분이 여러분 안에 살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멘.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거하신다, 여기 사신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그 주님은 잠깐 왔다가 가시는 분이 아니고 여기에 터를 잡고 나와 함께 사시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이라고 말할 때 주자는 한문으로 주인 주자입니다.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주님은 내 안에 계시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지만 사실은 주님이 나의 주인이 아닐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하는 것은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그리고 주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 안에 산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은 자기 생각대로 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인의 뜻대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내가 주인이죠. 주님이 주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정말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주님 안에 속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주님에게 속한 사람입니다. 주님은 내 인생의 전부가 되십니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주님에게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주님과 잘 연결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방식대로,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또 다른 방법을 찾습니다. 세상에서 필요한 또 다른 방법을 우리는 찾습니다. 더 많은 방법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 생각대로, 내 방식대로 되지 않았다면 우리 자신을 진지하게 점검해 봐야 됩니다. 무엇을 점검하는가? 나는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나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것을 점검하지 않고 그 관계를 회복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다른 방법을 찾아도 거기에는 해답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늘 예배 자리에 엎드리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주님과 잘 연결돼서 주님 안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잘 연결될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코 우리가 주님과의 연결을 소홀히 하고 세상에서 방법을 찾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방식대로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방식을 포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내 방식을 고수하고요, 그 실패의 원인을 내 생각대로 잘 되지 않는 이유를 환경을 탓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돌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방식이 잘못됐다면 과감하게 그 방식을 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방식을 따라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책에서는 만약에 우리의 방식이 잘못됐다면 과감하게 내려놔야 된다. 그리고 주님의 방식을 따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나의 방법을 내려놓고 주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내 방식이 안 된다면 당연히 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어리석은 우리는 여전히 나의 방식을 고수하면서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기를 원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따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두 번째 말씀은 베드로에 대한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밤새 그물을 던지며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낙심해서 그물을 씻고 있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책을 보면 로버트 플루칙의 감정 수레바퀴라는 그런 것을 소개를 합니다. 이것은 어떤 것이냐면 인간의 감정은 기본적으로 8개가 있는데 이게 강화되기도 하고 또는 안정화되기도 하고 또 감정들이 섞이면서 다양한 감정을 만들어낸다, 그런 얘기입니다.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 이 책에서 오늘 베드로가 자기 방식대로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잡지를 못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의 방식이 통하지 않을 때 네 가지의 감정이 나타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낙심과 피로와 분노와 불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베드로는 베테랑 어부지 않습니까? 그는 자기 방식대로 고기를 잡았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그때 그는 낙심을 합니다. 실패했다고 하는 낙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낙심을 하면 더 큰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아마 그는 밤새 고기를 잡았지만 전보다도 더 많은 피로를 느끼며 그 아침에 그물을 짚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실패했다는 것 때문에 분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경에 이유를 돌리기도 하고요. 또는 다른 사람에게 이유를 돌릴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실패의 자리에서 분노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우리가 또 실패할지 모른다고 하는 불안감에 사로잡히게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그는 낙심하고 그리고 피로를 느끼고 그는 분노하고 불안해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느끼는 우리의 감정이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방법대로 실패를 했는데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누가복음 5장 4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아멘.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시몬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말씀을 합니다. 내 방식대로 고기를 잡았는데 지난밤에 실패를 했는데 이제는 주님께서 내 방식대로 고기를 잡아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오늘 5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여기 말씀 중에서 전반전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을 것이 없지만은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어떤 것이겠습니까?
예수님, 우리는 고기를 잡는 데 있어서 우리는 전문가입니다. 지난 밤에 우리의 방식대로 애써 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시고 고기 잡이에 대해 잘 모르시는데 우리 방법도 안 됐는데 어찌 예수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방법이 실패했다면 주님의 방법도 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그는 어떻게 합니까? 이어서 말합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내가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고기잡이를 더 잘 알고 있는 우리의 방식이 실패했다면 고기잡이를 잘 모르시는 예수님의 방법도 당연히 실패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 방법을 내려놓고 주님의 방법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됐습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그리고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고기를 잡게 됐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방식이 잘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방식을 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내 생각을 고수하고 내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 경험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내 욕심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만약에 되지 않았다면 그것은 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방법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방법을 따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의 방법을 따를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이고요. 그 주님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 많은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방법이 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우리의 방법을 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 안에 결심하기를, 올 한 해는 제가 제 생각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제 방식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내 욕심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내 경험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결심을 하시고 한 해 동안 정말 주님의 방식대로 믿음 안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베드로가 놀라운 기적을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고백을 들려줍니다. 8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멘. 그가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 나를 떠나 주십시오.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가 회개를 했다는 말씀인데 그가 어떤 회개를 했겠습니까? 내 생각을 따라 살아왔던 것, 내 고집대로 살아왔던 것, 내 경험대로 살아왔던 것, 내 욕심대로 살아왔던 것을 회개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합니까? 예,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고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배도 버려두고 그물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는 자기의 방식대로 되지 않을 때 그 방식을 내려놓고 주님의 방식을 따랐습니다. 오늘 이 베드로처럼 우리의 방식대로 되지 않았다면 우리의 방식을 내려놓고 우리 방식대로 살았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우리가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주님과 다시 연결되는 것이고요. 주님과 다시 연결될 때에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올 한 해 동안 주님과 다시 연결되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과 다시 시작하는 그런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우리의 방법을 내려놓고 주님과 다시 연결돼서 주님과 다시 시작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열매를 기대합니다. 우리도 많은 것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힘이나 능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지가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지가 나무에 연결되지 않으면 아무 열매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지는 나무에 연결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능력은 우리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고 주님에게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때 성전 건축을 주도했던 사람이 스룹바벨인데 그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스가랴 4장 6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성전 건축의 역사는 인간의 힘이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많은 계획을 가지고 우리도 열심을 다해 우리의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방식이 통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방법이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를 잘 되돌아봐야 되고요. 주님과 다시 연결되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잘 연결돼야 주님이 주신 능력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지가 나무에 연결되어 있어야 영양분을 공급받고 거기서 잎도 피우게 되고요. 꽃도 피우게 되고 열매도 얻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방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소망하기는 올 한 해 동안 우리 방식대로 살았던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우리가 다시 겸손히 엎드려서 주님과 잘 연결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필요한 것 채워주시고 올 한 해 동안 우리를 통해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 능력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